안녕하세요, MJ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2018년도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좀 이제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다이어리가 있는데 바로 이게 프랭클린 다이어리입니다. 이 CEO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60 바인더고 제가 이걸 쓴 지가 거의 4, 5년? 3, 4년? 되게 오래됐어요. 이거 보시면 가죽인데 제 이름도 각인되어 있고 프랭클린입니다. 너무 낡았어요. 그래서 가죽 바인더를 바꾸려고 했어요, 처음에는. 근데 너무 비싼 거예요. 10만 원이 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계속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계속 고민을 했어요. 매년 다이어리를 쓰고 있는데. 그래서 아는 지인분이 자기가 쓰고 있는 다이어리를 한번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는데 어떤 다이어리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 고정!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프랭클린 다이어리 CEO 버전, 이거는 마일스톤에서 새로 나온 2019년 체험판 속지입니다. 3개월치고요. 저는 11월 달에 주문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좀 기존에 60 바인더를 CEO 거를 쓰고 있는데 이것도 60 바인더라서 제가 구매를 한 거거든요. 20공 바인더도 있는데 보통 사람들은 20공 바인더를 많이 쓰더라고요. 저는 기존에 프랭클린 다이어리를 쓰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60 바인더를 선택을 했고요. 또 20공 바인더가 괜찮으면 나중에 20공 바인더로 옮기거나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봤을 때도 확연하게 좀 크기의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이거 항상 쓰면서 너무 부족했거든요. 네, 부족했어요. 그래서 속지를 따로 이렇게 구매를 하기도 했어요. 마일스톤 체험판 속지는 3개월치고요. 이렇게 블리키 가이드라고 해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면 좋다라는 거를 이렇게 체크할 수 있게, 형광펜으로 중요한 거는 이걸 쓰세요. 주요한 거는 이걸 쓰세요. 이렇게 약간 프라이버시는 이걸로 쓰세요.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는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체크를 하라 이런 식으로 저 나와 있고, 2019년도 캘린더 나와 있고, 2019년도를 한눈에 이렇게 딱 볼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파란 거는 토요일이요. 빨간 거는 일요일이구나. 그리고 이렇게 빨간 날이 많으면 설날이구나. 또 이렇게 많으면 추석이구나. 쉬는 날이 얼마나 남아있나 이런 식으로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먼슬리 마일스톤은 이렇게 가로형으로 해가지고 11월 달에는 이렇게 한 장으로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제가 예를 들어서 유튜브 업로드를 이날에 했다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아, 내가 한 달 동안 유튜브나 네이버 TV를 몇 개 업로드했나 이렇게 체크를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세 달, 그러니까 2019년 1월, 2018년 11월, 2018년 12월, 2019년 1월 이렇게 3개월치 체험판 속지고요. 이건 보시면 위클리 마일스톤이라고 해서 이렇게 저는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활동, 그러니까 그것도 선택할 수 있어요. 월요일부터 일요일, 저는 일요일부터 토요일로 선택을 했는데 잘못 선택했습니다. 제 착각을 해가지고 나중에 쓰면 월요일부터 일요일로 이렇게 자기 원하는 위클리를 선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활동 시간대도 7시부터 저는 새벽 2시로 이렇게 영역을 속지마다 자기가 원하는 활동 시간대마다 속지도 가능하고, 이게 저는 약간 두꺼운 속지거든요. 100g짜리 이렇게 비치지 않는 형으로 했는데 그것도 선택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억할 거, 책 읽을 거 이렇게 따로 이렇게 체크할 수 있어서 주일마다 아, 내가 뭘 했는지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어서 그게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딱 펼쳤을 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쓸 때가 좋거든요. 책 같은 거는 막 이렇게 막 부여가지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꾹꾹 눌러가지고 막 이러는데, 저는 바인더가 좋은 점이 이렇게 딱 그냥 한 장 넘겨도 이렇게 딱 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바인더를 계속 쓰다가 마일스톤 바인더 60 바인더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왔고 선택을 했고, 노트 속지도 라인 분할형 또 있고 스퀘어 6칸 이렇게 또 쓸 수 있고, 속지도 자기가 체험판 속지 쓰다가 아, 나 이거 많이 써, 그럼 이거만 따로 구입해가지고 쓸 수 있고요. 아니야, 나 4칸만 쓸 것 같아, 그럼 4칸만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체험판이니까 자기가 원하는 속지가 뭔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이건 라인형, 그러니까 자기가 잘 많이 쓰는 거를 속지를 선택해가지고 홈페이지에서 구입할 수 있더라고요. 이거는 도트형, 점박이, 땡땡이. 그리고 보시면 이거 그리드라고 해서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오목했죠? 오목했을 때 이렇게 했던 거 있고, 이거는 paragraph라고 해가지고 책 읽다가 좋은 구절이나 인터넷 서핑하다가 좋은 내용이나 중요한 내용이 있을 때 이렇게 날짜랑 제목이랑 그리고 좋아했던 제가 지난번에 말을 했던 아는 자는 좋아하는 자만 못하고 좋아하는 자는 지는 자만 못하다. 공자 가라사대 이런 식으로 적어서 나중에 힘들 때마다 명언 같은 거나 이런 거 책 구절 같은 거 적을 수 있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아예 무지로 한번 써봐라 해가지고 이런 것도 같이 들어있고요. 보면 북 리스트라고 해가지고 가상의 책장처럼 나 뭐 읽었다 이렇게 적을 수 있게, 이것도 귀엽더라고요. 그냥 이제 제가 책을 좋아하니까 이런 거 딱 봤을 때 아, 내가 어떤 책을 읽었구나. 꼭 책을 굳이 안 사도 여기에다가 다 기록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퍼스널 데이터라고 해가지고 제가 다이어리를 분실하거나 이제 비상시 이렇게 적어놓을 수 있는 이름 같은 거 이렇게 개인정보 같은 거 마지막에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네카 바인더는 여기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여기다가 2019년도, 2018년도 제목을 여기다가 쓸 수 있어요. 제가 전체적으로 봤는데 속지는 정말 마음에 들고요. 제가 바인더 6공 바인더도 이 정도 크기면 괜찮을 것 같고, 근데 이게 세네카 바인더가 자꾸 이걸 이렇게 할 때마다 이게 자꾸 이렇게 좀 뜨는 게 약간 불편한데, 이런 고무줄이나 그리고 펜을 좀 약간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펜 같은 거 이렇게 꽂아둘 수 있는 약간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고, 제가 기존에 프랭클린 다이어리를 쓸 때 여기다가 카드 지갑이나 이제 중요한 같은 거 여기 이렇게 꽂아놨는데 그게 없어서 약간 살짝 불편한데, 일단은 속지가 너무 괜찮으니까 마일스톤 365 다이어리를 6공 바인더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상 MJ였습니다.